열심히 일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 앞에 틀어줄 수 있어요? 앞에? 네. 안 보이네? 뒤에 한 번만 제가 틀게요. 여기? 요. 요요. 안녕. 컴백하는 카이입니다. 3집 가수 카이. 예. 스케줄 열심히 하고 지금 퇴근하러 갑니다. 유후. 너무 바빠. 좋아. 그래서 버벌도 못 찾아오고. 3월 13일 컴백 로버 컴백 기대 많이 해주세요. 노래가 좋아. 내 나름의 스포, Slidin', 미끄럼틀, 그리고 Mirror, Black Mirror, Say Love Me, 그리고 또 뭐 있지? Sinner, Bomba. 노래 진짜 좋은데 꼭 한 번씩 들어봐 주세요. 전 이제 제작이 다 끝났고 앨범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그 외에 홍보, 컨텐츠 촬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보구미 로버 로버 I'm coming over. <laughs> 로버. 에이, 너의 의심으로 가득 찬 질문들은 이제 all stop. Yeah. <laughs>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스포.
안전운전하세요.
머리 위로 drop it. 스치는 순간이 거센 끌림이 되지. <laughs> 마치 갈라진 마른 땅이 기다린 빗물같이 나에겐 기적같이 끝없이. <laughs> 노래 스포. 봄바. 하던 일은 멈춰 이 순간을 즐겨. Give me the ice out hotter than the summer. Say oh 분위기에 취해봐 tipsy. 또 뭐 있지? I let you down. 그리고 한 곡 Say Love Me. 여러분은 어떤 자켓 사진이 제일 좋아요? Blue black 머리도 했고 금발 머리도 했고 그리고 천사 날개도 하고 <clears throat> Rover, 방랑자, 사람들의 시선을 벗어 던지고 자유롭고 싶어. 자유로운 사람. 다 좋죠. 근데 뮤비 촬영 현장에서도 사진을 많이 찍었다는 거. 그게 아직 안 풀렸다는 거. 저는 수록곡 중에 다 좋은데 진짜 다 좋아요. 이번에 다 마음에 들어. 다 마음에 들어. 원래 Peaches랑 고민했던 타이틀곡 고민했던 곡도 들어가 있고 Slidin'도 너무 좋아. Bomba도 진짜 좋고 Say Love Me도 좋고 다 좋아서 어떡해? I love you, to you, Rover, Rover, Indonesia, I'm from Indonesia. Ti amo, Say sayang. 아무튼 기분이 좋아요, 여러분. 힘들지만 기분이 좋습니다.
컴백 설렙니다. 컴백 설레어요. 댓글 읽고 있어요 지금. Say love me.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보고 싶어. 동대문에서 그거 한번 할까? 댄스 버스킹? <laughs> 매니저님이랑 같이 있습니다.
요금 1,500원이 결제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약간 그 자켓 사진이 좀 곰보다 좀 고양이처럼 나오지 않았어요? 약간 지금은 약간 곰 같은데 그 사진은 약간 고양이처럼 나온 것 같아. 그리고 그 얼마 전에 촬영하는데 길고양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보내줬는데 버블로. 아무튼 요즘 고양이가 좋아. 틱톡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 언제 가냐고? 불러주면 갑니다. 여러분 보러 언제든지. 기분이 좋아요. 퇴근해서 기분도 좋고 이제 활동만 하면 되니까 기분도 좋고. 작년 한 해 오래 준비했다. 오래 기다린 만큼 재미있게 하겠습니다. 중국어로 사랑한다고 말해야 되나? 와이님은 제가 올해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안 나와가지고 즐겁게 올 한 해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과 함께, 내가 사랑하는 엑소엘과 함께, 언제나 내 옆에 있어주는 엑소엘. 저와 결혼해 주십시오. 안 돼요. 저 밤은 다 잊은 듯이 마음이 가는 머리는 아직 금발. 잘 즐기고 있죠? 지금 티저도 나오고 이제 웬만하면 하루에 한 번씩 인스타 라이브 해보도록 할게요. 이제 바쁜 것도 많이 지나갔어요. 제작은 다 끝났으니까 마음도 편해가지고. <clears throat> Say hola, come 발리, 바리. 여러분 11시거든요. 다들 good night 하시고 잘 자고 컴백 기대해 주시고 뮤비도 너무 재밌고 필름 카이도 진짜 열심히 찍었고 대박이고 <laughs> 잠도 못 자면서 내 머리를 감싸 내 두뇌를 진짜 풀 회전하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Peaches 때 앨범이랑 지금 때랑 약간 달라요. 마음이 많이 달라요. 그때는 진짜 고민도 많이 하고 스스로 막 복잡한 게 있었는데 이번 앨범은 그냥 재밌게 했어요. 진짜 그냥 재밌게, 너무 재밌게 했어요. 일단 노래가 난 너무 좋았어. 내 마음에 딱 들었어.
아무튼 마음 편하게 이번 앨범도 즐겨봅시다, 여러분. 안녕.